안과의사 김무연입니다. 한여름이 다가왔고요. 아, 근데 이 더운데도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었고 여러분들 참 힘드시죠? 예, 저도 무지무지 힘듭니다. 마스크를 끼고 안경에 김이 서리면 얼마나 갑갑합니까? 그런 것 때문에 힘드신 분들도 많고 해서 여러 가지 좋은 정보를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만들어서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재미난 내용이든 뭐 흥미로운 내용이든 생활에 도움되는 내용이든 있다고 생각되시면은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유튜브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안구 건조증과 그 치료법 중에 요즘 이제 각광받는 IPL 레이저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무. 안구건조증은 눈이 건조한 거죠 뭐. 건조증이라고 하는 것도 증이니까요. 심각한 병은 아니고 증상입니다. 눈이 건조증이 있으면 건조라고 딱 느껴지고, 자, 그렇지는 않고요. 각막 표면에 눈물이 마르면 그 마르는 점들에 있는 신경들이 자극을 받아요. 그래서 마치 바늘로 콕콕 찌르는 것처럼 아! 하는 통증이 느껴질 수가 있고요. 그런데 그렇게까지 심한 경우는 사실 흔치 않고, 그보다는 이제 각막에 있는 신경은 이 이마에 있는 신경하고 뿌리가 같거든요. 이 각막의 건조증 같은 것 때문에 미세한 상처들이 많이 나게 되면 두통이 생겨요. 그래서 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꺼풀 위쪽으로 이 안에서부터 묵직하게 뒤로 당기는 기분 나쁜 두통 같은 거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사실 인공눈물 넣고 나면 시원한 경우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게 안구건조증의 흔한 증상이고, 또 하나는 눈앞에 막이 낀 것처럼 뭔가 뿌예요. 근데 이게 검사를 해보면 뭐 딱히 나쁜 건 아니고 내가 못 읽는 건 아닌데 근데 선명치 않은 거. 그럴 때 역시 인공눈물 써보시면 잘 보이거든요. 자, 그럴 때가 안구건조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구건조증의 증상은 뭐 콕콕 찌르는 통증이나 시야가 좀 뿌연 느낌이 드는 거라든지 두통, 이런 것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 에어컨 안 킬 수 없잖아요. 근데 에어컨을 계속 돌리게 되면 사실 습도가 너무 낮아지기도 하고 찬바람에 의해서 눈물의 증발이 많아지고, 그 상태에서 컴퓨터 같은 거 오래 보게 되면 눈꺼풀이 마치 때밀이 수건처럼 눈을 긁게 되거든요. 자, 요런 상황들이 건조증에 좀 안 좋겠죠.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가습기 같은 걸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에어컨 좀 끄고 외부 환기 잘 해주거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아이피엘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피부과 많이 가서 해보셔서 아실 텐데, 피부의 어떤 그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그런 레이저거든요. 피부가 좀 더 이렇게 팽팽해진다고 할까요? 안에 있는 피지 같은 것도 좀 분비되고 뭐 이런 효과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눈꺼풀도 사실 일종의 피부고, 거기에다가 이 IPL 레이저를 이용해서 대신에 이제 투과가 너무 안쪽에 눈까지 들어가지 않게 잘 세팅된 레이저를 갖고 치료를 해주게 되면 눈꺼풀에 있는 눈물샘들을 적절하게 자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눈물이 좀 잘 나오겠죠. 그래서 건조증 때문에 안약을 쓰는 횟수를 좀 줄여도 될 정도로 증상을 호전시켜주는 그런 게 이제 IPL 레이저의 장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레이저 치료가 제일 좋다, 그거를 빨리 먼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결국에는 건조증의 양상, 또 건조증이 얼마나 심한가 이런 거에 따라 안약을 쓸 수도 있고, 내 눈물이 잘 나오게 하는 약을 해볼 수도 있고, 이도저도 안 될 때는 또 IPL 같은 걸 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원인병이 뭐냐에 따라 그건 이제 치료 방법이 조금씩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인공 눈물이나 내 눈물이 잘 나게 하는 약이나 이런 여러 가지들을 해보고, 또 온찜질 같은 걸 해가지고 혈액순환 개선도 시켜보고 많이 해보거든요. 그래서 해봤을 때, 아, 이분은 인공 눈물을 쓰는 거는 그렇게 효과가 없구나, 근데 내 눈물 잘 나는 약은 좀 반응이 좋구나, 그럼 어쨌건 내 눈물이 잘 나는 쪽으로 계속 해주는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내 눈물이 잘 안 나는 이유가 이 눈물샘 주변에 염증이 좀 있다든지 이런 경우는 아이피엘을 해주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이제 염증도 좋아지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내 눈물이 잘 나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주로 많이 추천해 드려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보면 요즘 그 왜 아이라인 문신 하신 분들 많잖아요. 근데 아이라인 문신을 옛날에 하셨던 분들, 지금 연세가 뭐 좀 되신, 과거 이 문신 시술하면서 감염이 돼서 눈꺼풀에 염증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거든요. 알게 모르게 이제 눈꺼풀 염증에 의한 건조증이 되게 심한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아이피엘로 이렇게 염증을 완화시켜주면은 효과가 좋습니다. 안과 영역에서 사용한 지가 오래된 장비가 아니다 보니까 의사들도 이 장비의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 얼마나 써야 되고 어느 정도의 간격으로 쓰는 게 좋은지에 대한 건 경험이 쌓일 때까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임상적으로 이제 저희가 몇 년 동안 이렇게 지켜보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한 번 딱 쏜다고 효과 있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 그리고 보통 한 이, 삼 주 간격으로 해서 한 세 번 정도의 어떤 세션으로 한번 쏘고, 또 봐서 필요하면 한 번 더, 그러니까 한 육 회 정도가 되겠죠. 근데 그렇게 해놓고 나면 다음날 딱 좋아지는 건 아니고 한 몇 달쯤 지나면 슥 눈물량이 늘어나 있는 경우는 아주 많아요. 기능이 좀 처져 있는 거를 열심히 분발하라고 자극 주는 거는, 그거는 모든 치료가 좀 천천히 해야 돼요. 이 건조증 같은 것도 한 방에 딱 고쳐지는 그런 병은 아니에요. 꾸준하게 관리하다 보면 어느 날 잊어버려지는 그런 증상이 없어지는 그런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뭐 당연히 잘해야죠. 눈꺼풀이지만 피부니까 만약에 너무 과한 에너지로 세게 쏘거나 하게 되면 화상을 입는다든지 피부에 주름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당연히 그거는 이제 허가라든 과정에서 눈 주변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피부에 하는 것보다는 저에너지로 또 이렇게 부상의 위험이 없도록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받아보기도 했는데 그 IPL 레이저를 센 에너지로 받는 건 쉽지 않아요. 왜냐면 아프거든요. 따끔따끔하기 때문에 이게 막 뒤고 막 화상을, 피부 화상을 입을 정도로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야 하고 피해버릴 테니까. 그래서 사실은 큰 부작용이 생기지는 않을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따가워서라도 오래 못하는 비교적 안전한 그런 방법입니다. 하기 전에 뭐 이제 검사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눈꺼풀 주변 염증이 어떤가, 또 분비물 같은 것들에 막힌 게 있나 이런 걸 보고 짜내고 닦아내고 뭐 해서 다 어느 정도 manage를 하고요. 눈꺼풀의 안쪽, 눈물샘 쪽에 혈관 분포라든지 혈액순환 이런 걸 최대한 측정을 합니다. 특수 카메라로 사진도 찍고 눈물 양도 재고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하고, 일반적인 치료에 반응이 없었던 경우라면 아이피엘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IPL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다가 약간의 마취 연고 같은 거를 좀 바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술을 하는 거죠. 시술하는 과정은 이게 이제 눈꺼풀 아래쪽에다가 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눈을 감고 있으면 내 눈에 보이고 그러진 않고, 그때 환자가 느껴질 수 있는 건 이제 찌릿찌릿한 통증 같은 게 좀 있고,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어쨌건 레이저하고 고생했으니까 약간 쿨링도 좀 해주고 뭐 이런 거를 하죠. 피부과 영역에서 IPL 더 많이 쓰는데, 두꺼운 피부의 아래쪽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아이피엘의 레이저를 눈에다 근처에다 쏘게 되면 눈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투과도가 좀 작게 저에너지로 나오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과 레이저를 눈 주변에 할 수는 없을 거고, 이건 이제 안과용으로 따로 개발된 그런 겁니다. 음, 오늘 말씀드린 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너무 흔하디 흔한 건조증과 아주 생소한 IPL 두 가지를 같이 말씀드렸거든요. 자, 끝까지 들으셨으면 뭐 하나 가져가셔야 되니까요. 자, 안구건조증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귀찮고 불편한 병인데, 그렇지만 심각한 것은 아니에요. 단계적으로 치료하고요. 대개 인공눈물 써보고, 이 단계째는 내 눈물 잘 나는 약 써보고, 온찜질 같은 거 하고요. 눈꺼풀 주변의 염증 관리예요. 그 염증 관리하는 방법 중에 최근에 나와 있는 좀 편한 방법은 아이피엘이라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눈꺼풀 주변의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염증을 고치고 건조증을 고치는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합니다. 어, 관심이 있으시고 또 그런 어, 딱 나한테 맞는 상황인 것 같다라는 걱정이 되시고 그러시면은 또 안과 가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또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 댓글 뽑아가지고 나중에 다 리뷰하는 시간도 있거든요. 조금 또 생소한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궁금증 더 있으시면 다음 시간에 또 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